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오늘은 후삼국으로 정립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신라 하대가 되면은 막 전국 각처에서 호족들이 일어나 가지고 호족들이 전부 자기 테리토리를 가지고 그 테리토리를 넓혀가는 전쟁을 벌리고 말하자면 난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호족 중에 힘센 호족이 힘이 약한 호족을 쳐서 합병시키고, 또는 그 합병해 오지 않더라도 그 큰 호족한테로 작은 호족이 기부하고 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후삼국으로 세 나라가 되는데, 오늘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아주 저명하신 그 교수님이 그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한국은 봉건 시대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선진국이 될 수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고, 또 어떤 그 경제학 교수님은 그 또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한국은 인구가 1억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선진국이 될 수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런 학설을 그 사람이 만들어낸 게 아니고 일본인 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주장했습니다. 제가 일본에 살고 있을 때 그런 얘기를 제가 일본에서도 들은 적이 있어요. 일본 학자가 잘못된 말을 주장하는 것을 한국 학자가 인용한 것에 불과합니다. 2018년도 국가별 1인당 GDP 순서예요. 일본이 40,106불로 24위고, 한국이 32,046불로 28위, 4단계 차이가 있네요. 1위 룩셈부르크, 스위스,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아일랜드, 카타르, 싱가포르, 덴마크, 호주, 스웨덴, 네덜란드, 오스트리아, 산마리노, 핀란드. 15위까지 중에서 한국보다 인구 많은 나라 미국밖에 없어요. 한국보다 잘 사는 나라 중에서 인구 1억 넘는 나라 미국하고 일본밖에 없어요. 또 인구 많은 나라, 제일 많은 나라 중국, 두 번째 많은 나라 인도, 세 번째 많은 나라 인도네시아, 브라질, 러시아, 다 못 살아. 1억 넘는 나라. 그러니까 인구가 1억이 돼야 잘 산다는 얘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인구가 1억이나 이렇게 되면은 내수 시장이 크기 때문에 새로 나오는 뭐 스타트업 이런 회사들이 성장하기에 좋은 그 환경이 되는 것은 맞죠. 그렇다 해서 그것 때문에 선진국이 못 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또 한국이 봉건 시대를 거치지 않아서 선진국이 못 된다 그러는데, 봉건시대 옆에도 안 가보면 미국은 누가 뭐래도 세계 최고 선진국이에요. 그런데 기원전에 이미 봉건시대를 처음 시작한 중국은 지금도 누가 뭐래도 후진국이에요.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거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호족들이 이제 봉기를 함으로 해서 드디어 신라 사회가 봉건시대 초입인 난세에 들어가게 됐어요. 곳곳에서 호족이 일어나고 활거를 하는 거예요. 자기 테리토리를 이제 장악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근데 이 사람들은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어서 그 토지를 영지로 해서 봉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거느린 노비와 자기 땅에서 농사짓는 소작인 이런 사람들로 군대를 편성했어요. 그리고 신라 조정을 모방한 통치 조직을 갖췄어요. 말하자면 작은 나라가 만들어진 거죠. 일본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도 그 신라하고 비슷한 시기, 그 무렵에 이제 막 호족들이 봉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본하고 한국하고 그게 크게 다른 게 아니에요. 그래 봉기를 했는데 일본은 그 호족들이 다이묘라는 이름으로 돼요. 이 다이묘, 대명이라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한을 만들어요. 한, 이게 뭐냐면은 그 호족 국가 이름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본의 명치유신이 일어나기 전에 일본 전역에 이 한 300개 정도 한으로 편성이 됐어요. 이걸 이제 명치유신 후에 이제 파번치현 해가지고 번을 다 없애고 현을 만들었죠. 그런데 왜 일본은 봉건시대가 됐느냐 하면은 패자가 이 다이묘를 완전 제압을 못했어요. 그걸 실패했기 때문에 봉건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전으로 점철된 역사가 전해오게 됐어요. 일본은 참 그 이웃 나라를 잘 만났어요. 이웃을 굉장히 잘 만난 나라예요. 일본은 역사상 지금까지 본토를 적군의 군합발에 짓밟힌 적이 없는 나라예요. 단 한 번도. 딱 한 번 그 몽고군이 그 일본을 정벌한다고 갔다가 후쿠오카 그 하카다에 하루 잠깐 상륙했다가 바로 철수했어요. 일본 영토에 외국 군대가 침략에 들어와서 발을 내디딘 거는 몽고군이 한 번 한 발 딱 디뎠다가 도로 뺀 거, 그게 다예요. 2차 대전 때도 오키나와는 미군이 상륙해서 전투를 벌이고 장악했지만은 본토는 안 그랬어요. 그냥 항복했어요. 근데 오키나와는 원래 그 일본 땅이 아니거든요. 대신에 자기들끼리 그냥 맨날 밥만 먹으면 싸우는 거야. 이 300개로 나눠진 한들이. 그래가지고 심지어 그 우리나라 조선 초기 이때 가서는 전국시대를 150년 동안 전쟁을 하는 전국시대를 거쳐요. 그 전국을 결국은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통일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선을 쳐들어왔었죠. 이렇게 일본은 외국의 침략을 한 번도 안 받았는데 자기들끼리 그냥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면서 커온 나라예요. 한국도 그 후삼국을 통일한 고려 태조가 아주 정치 수완이 있어가지고 정치적으로 그 호족을 잘 다스렸어요. 그걸 못했다면은 한국도 아마 일본처럼 이렇게 내전으로 점철된 역사를 가졌을 가능성이 있죠. 삼국사기 진성왕 10년 896년에 보면은 도적들이 나라 서남쪽에서 봉기하였다. 도적들이 바지를 붉게 물들여 남들과 다르게 표시를 했기 때문에 적고적이라고 불렀다. 즉 적고적, 그러니까 빨간 바지를 입은 도둑, 이렇게 <laughs> 불렀다는 얘기예요. 말하자면 도둑들이 이제 유니폼을 입었는 거야. 유니폼을 갖춰 입었다는 얘기는 굉장히 그 발전한 그 군대다 이런 얘기죠. 봉건 사회가 발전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은 패권을 가진 사람이 없어지면은 만인에 의한 만인의 투쟁이 돼요. 예를 들자면은 중국의 춘추 전국 시대를 진시황이 나와서 통일을 했어요. 다 제압하고, 그래갖고 중앙 집권제를 만들었어요. 그랬는데 진시황이 딱 죽으니까 그냥 곳곳에서 또 이제 일어나고 막 만인에 의한 만인의 투쟁이 벌어지죠. 이거를 한고조 유방이 나와서 착 제압하고 통일을 했어요. 그렇게 패자가 나와서 그 패자가 모든 그 세력을 제압함으로 해서 투쟁이 종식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여러 세력들을 완전히 제압을 해버리면 중앙집권제가 돼요. 그런데 이걸 완전 제압을 못하고 패권을 인정해주는 선에서 타협하면은 봉건제가 돼요. 중국 역사도 보면은 막 춘추 전국시대 난리가 났었는데 그거를 진시황이 완전히 제압을 해버렸죠. 그리고 진시황은 중앙집권제를 해요. 그러다 진시황이 죽으니까 또 막 나눠져 갖고 싸우던 걸 한고조 유방이 통일을 했어요. 한고조 유방도 중앙집권제를 해요. 물론 이제 자기 세력이 닿기 힘든 저 먼 변방 요런 데는 이제 제후를 만들어서 파견해서 제후를 주는데 그 중원은 중앙집권제로 다스려요.
그러다가 이제 삼국시대 와서 또 이제 찢어져 가지고 막 싸우다가 이제 진나라가 통일을 했다가 또 이게 막 5호 16국이니 뭐 막 나눠서 막 싸우다가 수나라가 딱 통일을 했죠. 그리고 또 중앙집권, 당나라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제 중국도 봉건제를 계속한 게 아니고 중앙집권으로 하고, 이제 말하자면 신라, 고려, 뭐 토번, 돌궐 뭐 이런 나라들을 이제 말하자면 조공국을 제후로 책봉해주는, 그 책봉이 사실은 뭐 진짜 제후가 아니고 말하자면 외교 의례 같이 뭐 이렇게 한 거죠. 그렇게 해서 다스려 왔어요. 한국은 그 고려 태조가 아주 정치적인 수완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완전 제압도 안 하면서도 그 봉건제로 가지 않도록 잘 그 호족을 다스려 가지고 봉건제가 아닌 중앙집권제가 되면서도 엄청난 피를 흘리지 않는 이제 그런 걸 하게 됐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겁니다. 삼국사기 열전 견훤전을 보면은 견훤이 은근히 반란을 일으키려는 뜻을 품고 무리를 모아서 서울 서쪽과 남쪽의 주와 현을 공격하니 가는 곳마다 모두 호응하였다. 한 달 만에 모여든 무리가 5,000명에 달하였다. 무진주를 습격하여 스스로 왕이 되었으나 감히 왕이라고 칭하지는 못하였다. 무진주는 지금 광주죠. 유럽에는 아직도 많은 공국이 있어요. 뭐 산마리노 공국 뭐 이런 거, 리히텐슈타인 공국 뭐 이렇게 공국이 많아요. 거기는 왕이 아니고 공이 다스리는 거죠. 대개 봉건 영주는 공국이에요. 왕국이 아니고. 주나라 제후들도 다 보면 공이에요. 뭐 장공, 경공, 영공 뭐 전부 공이에요. 어느 정도 규모를 갖추어야 왕국으로 인정을 받고 왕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나라의 제후는 왕이고 작은 나라 제후는 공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근데 견훤이 무진주에서 공국을 세운 거예요. 견훤이 서쪽 지방을 순행하다가 완산주에 이르렀다. 완산주는 지금의 전주죠. 완산주 백성들이 맞이해 위로함으로 인심을 얻은 것으로 알고 기뻐하였다.
마침내 후백제 왕이라 자칭하고 관부를 설치하여 직책을 분담시켰다. 그때가 당나라 광화 3년이요 신라 효공왕 4년 서기 900년이다. 드디어 후백제가 건국이 됐어요. 견훤이 무진주, 그러니까 광주에서 공국을 세웠다가 다시 이제 완산주로 옮겨서 거기를 수도로 왕국인 후백제를 세웠는 거예요. 전국의 호족들이 이렇게 합종연횡을 하는데, 완산주에 있던 호족들, 말하자면 전주 최씨, 전주 이씨, 전주 유씨, 전주 박씨 이런 사람들은 자기들이 공국이 되기로 바라는 게 아니고 후백제를 밀어줘서 거기에 귀족이 되는 길을 선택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삼국사기 열전 궁예전에는 천복원년 신유년에 선종이 스스로 왕이라 하였다. 이 신유년은 901년이고 선종은 궁예예요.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지난날 신라가 당나라 군대를 불러들여 고구려를 무너뜨렸다. 그리하여 평양의 옛도읍이 황폐해 풀만 무성하게 되었으니 내가 반드시 원수를 갚겠다. 천우원년 갑자년에 나라를 세워 국호를 마진, 연호를 무태라 하였다. 이 천우원년 갑자년은 904년이에요. 드디어 이제 마진이라는 이름으로 나라를 세웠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후삼국이 정립이 돼요. 신라 후백제 마진으로 분열이 됐는데, 마진은 뭐 태봉이니 뭐 후고구려니 뭐 이런 이름을 많이 하다가 결국 이제 고려가 됐죠. 그런데 이제 무장하고 있는 호족들이 전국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다 제압을 하든지 아니면 포섭해서 내 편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호족 세력을 얼마나 내 편으로 확보하느냐가 승리를 가름하는 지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고려 태조는 호족들을 굉장히 융합을 잘했어요. 호족들을 그 선무도 하고 뭐 압력도 가하고 해가지고 전부 자기 편을 만들음으로 해서 드디어 통일을 하게 되는 거죠. 이상 그 후삼국이 정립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그 후삼국을 통일하는 과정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